게 쉽지 않은데 참 그 힘든 일들을 우리 부모님들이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5월만 되면 죄인의 마음으로 사는 것이 자식들의 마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부모님에게 아무리 잘 해드려도 늘 부족한 것이 자녀의 효고 그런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또 돌아보면 후회스러운 일들 뿐인 것이 자녀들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부모님들은 늘 이해하듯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뭡니까? 괜찮다라는 말이라는 것이죠. 괜찮다라는 말씀을 그렇게 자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부족하고 잘 못해드리고 이 모든 것들이 서툴어도 그냥 부모님은 다 이해하시고 괜찮다 하시는 말씀 한마디가 물론 괜찮은 거는 아니겠지만 우리 자녀들을 더 주님 앞 부모님께 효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는 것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부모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복된 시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십계명 중 5계명에 속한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십계명은 하나님과 믿는 자 사이에서 맺어진 공식적인 언약 관계를 보여주는 징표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의 은혜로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가 시작이 되는데요. 그게 무슨 관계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관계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다가 내가 예수를 믿게 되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생기게 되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단순한 어떤 친분 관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적인 감정의 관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언약의 기반으로 한 공적인 관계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언약을 천명해 주시는 것이 바로 십계명이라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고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권위에 순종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십계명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순종을 눈에 보이는 삶의 모습으로 드러내는 것이 바로 계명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십계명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삶을 통해서 나타내 보여야 될 것이 십계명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윤리 계명의 맨 처음인 부모 공경이라는 이 계명을 주신 이유 또한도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권위를 우리 삶 속에서 가장 잘 드러내주고 반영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도 공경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는 사람 또한도 부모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한다라는 것이 십계명이 말하는 주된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은 단지 옛날 사람들이 백성에게 주어진 어떤 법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하나님의 뜻을 담은 말씀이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어디에 살든 어떤 직업을 가졌든 재산이 얼마나 있든 십계명의 가르침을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을 향해서 너는 내 백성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솔직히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생각할 때 흔히 윤리적인 어떤 효의 명령으로만 생각하는 경우들이 사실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 5계명을 효의 개념으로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이 부모 공경은 단순히 효의 차원을 넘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믿음의 태도를 부모를 공경함을 통해서 우리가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공경하다라는 말의 히브리어가 뭐냐면 카베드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무겁다 또는 중요하게 여기다, 존귀하게 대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부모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인생의 무게중심을 그들에게 두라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계명은 단순히 나를 낳아주고 길러준 은혜에 대한 보답의 차원을 넘어서야 된다는 겁니다. 이 계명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부모를 내게 주셨다라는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그런 마음으로 부모를 공경해야 되고 주님을 섬겨야 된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5계명은 어떤 유교적인 효나 충과는 다른 점이 있는 것이에요. 유교를 비롯한 다른 종교에서 부모를 공경하라고 할 때는 어떤 의미에서 공경하는 것입니까? 나를 낳아주시고 나를 길러주셨기 때문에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부모 공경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이죠. 부모 자체가 아니라 부모를 주신 하나님의 권위가 그 근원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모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부모를 반드시 공경해야 되고 그 공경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라는 말씀을 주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5계명은 단순히 육신의 부모에 대한 태도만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계명에는 권위와 질서가 들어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 계명으로 주신 것이죠. 이웃에 관한 첫 계명으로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그 안에 부모의 권위, 하나님의 권위, 세상의 권위를 우리가 인정하고 순종해야 되는 질서의 문제가 담겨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부모 아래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부모님이 내가 기대했던 이상의 모습은 아닐 수 있어요. 요즘에 서울에 있는 아이들이, 물론 대부분 그렇지 않겠지만 서울에 있는 아이들이 부모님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십니까? 엄마 아빠는 지금껏 뭐 했는데 집 한 채도 없냐라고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서울이 집값이 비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집이 없는 부모를 향해서 엄마 아빠는 지금껏 뭐 했는데 집 한 채 없느냐 이렇게 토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부모님을 기대 이상으로 생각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부모에 대한 상처도 있을 수도 있고요. 부족함도 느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모를 주신 분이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부모라는 사실이죠. 따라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부모의 완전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믿음의 행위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녀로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부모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섬기듯 부모를 공경하겠다라는 그 의미가 부모를 공경하는 계명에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어느 누구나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는 거예요. 부모가 부족해도 연약해도 내 기대에 충족을 못 시켜준다 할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부모를 공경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은밀한 개인의 어떤 신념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만천하에 공포된 공식적인 언약 관계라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와 내 자식 간의 호적 관계는요, 이거는 공식적인 언약 관계라는 거예요. 만천하가 압니다. 누구 자녀인지를 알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십계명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알려주는 것이고 그 계명을 따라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가 진짜임을 드러내는 것인데, 오늘날 우리가 그렇게 삶을 통해서 십계명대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하나님의 자녀임을 누구에게? 만천하에게 알려야 되는 공식적인 관계임을 여러분 아시고 그런 삶을 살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국적이나 혈통, 지식이나 부로 결정나는 것이 아닙니다. 십계명이 가르쳐 주시는 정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5계명이 윤리계명 중 첫 번째로 주어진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인간이 처음으로 맺어지는 뭡니까? 권위 관계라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 관계는 인간이 처음으로 맺어지는 관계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권위를 존중하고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죠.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부모를 주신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하고 경외하는 믿음의 태도를 보이라. 이것이 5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핵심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5계명을 통해서 가장 먼저 부모의 권위 앞에 순종해야 되고요. 그것을 배우고 그 부모 이후에 나가서 하나님께도 우리가 권위를 인정해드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존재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에 보면 이 계명을 조금 더 확장시켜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124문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제5계명에 있는 부모는 누구를 뜻합니까? 라는 질문에 답이 뭐냐면 제5계명에 있는 부모는 육신의 부모뿐만 아니라 연령과 은사에 있어서 모든 윗사람과 특히 하나님의 규례에 의하여 가정과 교회와 국가를 막론하고 우리 위에 권위의 자리에 있는 자들을 뜻합니다. 라는 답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육신의 부모뿐만 아니라 뭡니까? 우리에 있는 모든 윗사람이 부모와 같이 섬겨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125문에 보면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왜 윗사람을 부모로 여겨야 됩니까? 라는 질문에 답이 뭐냐면 윗사람을 부모로 여겨야 하는 이유는 그들이 육신의 부모와 같이 아랫사람에게 모든 의무를 가르쳐 저희의 여러 가지 관계에 따라 아랫사람들을 사랑과 부드러움으로 대하게 하고 아랫사람으로 하여금 마치 그들 자신의 부모에게 하듯 자기 윗사람에 대한 의무를 더욱 큰 의욕과 즐거움으로 행하도록 하기 때문이다라는 답을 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부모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윗사람도 부모 섬기듯 섬겨야 되는 것인데, 왜 그렇게 되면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듯 부드럽게 대하듯 사랑하는 것처럼 윗사람도 우리를 그렇게 대하기 때문에 우리 또한도 부모처럼 윗사람을 섬겨야 한다라는 그런 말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04문에도 이와 같은 문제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데요. 104문에 보면 제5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답이 뭐냐면 나의 부모님 그리고 내 위에 있는 모든 권위에 모든 존경과 사랑과 신실함을 나타내고 그들의 모든 좋은 가르침과 징계에 대해 합당한 순종을 하며 또한 그들의 약점과 부족에 대해서는 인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손을 통해 우리를 다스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다 라는 답을 주고 있는 것이죠. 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그들의 실패도 우리가 인내로 참고 견뎌야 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5계명은 단순히 부모만 공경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부모 외에 우리의 윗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우리가 공경하고 섬겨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참으로 인상적이지 않습니까? 이것은 곧 질서 있는 사회와 교회를 이루기 위한 신앙의 기초 훈련과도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사람은 윗사람도 공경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 또한도 섬기지 못한다라는 그런 법칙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윗사람도 공경할 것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또한도 온전히 섬기는 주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 공경은 가정에서 시작하여서 교회와 사회 전체로 이어지는 권위 존중의 태도의 훈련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우리가 부모를 잘 공경하던 그 자녀들은 커서도 윗사람을 잘 섬길 것이고 하나님도 잘 섬길 것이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이죠. 여러분, 물론 모든 권위가 완전하진 않아요. 부모님의 권위도 그렇고 윗사람의 권위도 그렇습니다. 잘못된 명령이나 부당한 요구를 할 때는 신앙의 양심에 따라 거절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순종하라 라고 조건을 붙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거절할 때에도 존중과 예의를 잃지 말아야 됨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권위라는 것을 기억하고 슬픈 마음으로 거절하는 태도를 가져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1절과 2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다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아멘. 바울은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권위를 통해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윗사람을 잘 섬겨야 되는 것이고 부모 섬기듯 섬겨야 되는 것이고 그 섬김이 하나님께까지 연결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권위를 가진 부모나 윗사람은 어떤 그 권위를 사용해야 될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데요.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셨지만 억누르거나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십자가에서 자신을 낮추고 희생함으로써 그 권위의 진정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장 높은 권위를 가지신 분이시지만 그 권위를 강압이 아니라 희생과 섬김으로 나타내 보이셨다라는 것이죠. 내가 높은 권위를 가졌으니까 내 마음대로 해, 이렇게 권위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희생과 섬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본이 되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권위는 뭐냐면 스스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가운데 사랑으로 다스릴 때 나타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대하고 또 교회나 사회 속에서 누군가 위에 서게 되었을 때 우리는 권위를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섬기고 희생하는 자세를 가질 때 밑에 있는 사람들이 부모를 섬기듯 섬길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권위를 누리고 그것을 강압적으로 이야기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부모를 섬기듯 섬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지금 위의 사람으로 섬기고 있다면, 내가 지금 부모의 입장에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그냥 억누르고 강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이 섬기듯이 희생과 사랑으로 섬겨 나간다면 반드시 아랫사람들은 부모를 공경하듯이 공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부모를 공경함을 통해서 부모의 권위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해야 되고요, 위의 사람들의 권위 또한도 인정하며 살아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린다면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복을 약속해 주셨어요. 출애굽기 20장 12절 오늘 본문에 보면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이 복은 단순히 오래 산다라는 차원이 아닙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은혜의 장소를 말하는 것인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통치가 이루어진 그 땅에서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복된 삶을 허락해 주시겠다라는 약속의 메시지라는 것이죠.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고 윗사람의 권위를 인정하는 태도는 단순한 윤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믿음의 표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당신의 은혜의 땅에서 오래도록 살도록 은혜를 베푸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말로만 하는 것은 아니겠죠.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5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순종이라는 겁니다. 부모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가르침에 따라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순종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존중하는 마음인데요. 부모를 존중하는 태도를 대하며 그들의 의견에 경청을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모 말이라고 무시하고 막 아착해 듣는 것이 아니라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돌봄입니다. 부모가 연로해지거나 아프셨을 때 그들을 돌보는 것, 또한 부모가 필요하는 것을 채워주는 것은 자녀로서의 당연한 의무라는 것이죠. 네 번째는 감사입니다. 부모가 우리에게 주신 많은 사랑과 희생에 대해 늘 감사하며 표현할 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기도는 부모를 위해 기도해야 되고 그들의 건강과 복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자녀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실천을 통해서 나타날 때 우리가 온전히 부모를 공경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실천들은 우리가 부모를 공경함으로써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드러내는 삶인 줄 믿습니다. 모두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참빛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5계명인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통해 부모 공경의 중요성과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10계명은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언약의 증표입니다. 그 중에 5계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처음으로 가르쳐 주신 권위와 질서의 훈련으로서 주신 메시지라는 것이죠. 부모를 공경함으로써 하나님의 경외하는 마음을 배우는 것이고, 모든 질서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훈련을 시작하는 그런 성도의 삶이 부모를 공경하면서 배우게 되는 것이고, 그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겨 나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부모를 공경할 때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라는 이 약속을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오래 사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형통의 삶, 평안한 삶을 누리게 하신다라는 축복의 메시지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혹시 마음에 부모에 대한 마음이 원망이 아직도 있다면 주님 앞에 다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모를 주셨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기억하시면서 그 믿음으로 부모에게 순종하시고 또 부모에게 공경할 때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삶을 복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에 모두가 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시고요, 그분들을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여기며 공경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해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또 이 사회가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온전히 회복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이 충만하게 나타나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